방향 좀 너무 우측이야. 더 왼쪽 봐야 돼요. 스탠스 좀 좁히고. 그러니까 왼쪽에 다 중심이 가야 돼요. 또 클럽 페이스가 닫혔잖아. 클럽 페이스가 닫혔잖아. 중심이 어깨가 항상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턱 밑으로 가 있어야 돼요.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바깥으로 던질 때 잘 던져진데 그 공이 이렇게 들어가. 됐지? 그럼 연습 좀 저쪽 거 해봐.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연습생을 좀 많이 해놔야 응?
Okay, 3.
다리 너무 넓어.
이렇게 서서
오케이.
앞쪽.
오케이. 그렇지. 좀 더.
근데 앞으로 이렇게.
괜찮아. 그게 괜찮은 거야. 중심 앞쪽 가야 돼.
오,
그렇지.
오, 이게 맞아요?
괜찮아, 괜찮아. 그게 정상적으로 원래 하고 미스할 때 몸이 이렇게 나가는 게 정상이고 뒤로 빠지는 거 나쁜 거거든.
아,
턱 밑으로. 그렇지.
어디 보고
저기 앞에 보이는 라이트.
라이트로
맨 끝에 있는 거죠.
바로 앞에.
앞에. 괜찮아.
아, 빠질 것 같아.
안 돼, 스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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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괜찮아.
아, 빠질 것 같아.
안 돼, 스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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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Good shot! 아, 나이스. 잘 갔어, 잘 갔어.
이쪽으로 더 와. 왼쪽으로.
응.
왼발에 놓고 왼발에 더 놔. 그 채는 이렇게 이렇게 놓아야 돼.
아예 눕혀서?
그럼 자기가 어떻게 와야 돼? 그치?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이 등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거의 풀스윙 해.
풀스윙이요?
응.
이렇게 눕혀서?
응. 믿고.
오. 오케이. 괜찮아. 그렇게, 그렇게. 어. 자, 그럼 어떻게 우리 4개월 된 우리 강한님부터 한번 샷 볼까요?
아, 저 혼자 할까요?
근데 몸을 좀 풀었어요?
아, 그럴까요? 네.
몸 좀 푸세요.
빨리빨리 연습스윙 빨리 해보세요, 연습스윙. 레슨은 꾸준히 받고 있어요?
네, 받고 있습니다.
오!
스윙 좋다.
좋은데?
근데 중심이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가 있지? 좀 더 서요, 서.
네.
이렇게. 그러니까 중심이 엉덩이로 가 있으면 안 되고 앞쪽, toe 쪽으로, 그렇죠?
네.
좀 더 서서. 오케이.
오, 좋은데?
오, 잘, 응.
오, 좋은데?
회원님, 이 엉덩이를 너무 뒤로 이렇게 중심을 빼지 말고 반대로 서봐요, 서봐. 반대로 서. 그리고 상체만 살짝. 그렇죠. 그 상태에서. 오케이. 오케이.
힘내라! 개별자분의 기운으로 가자! Good shot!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잘했어.
지금.
나이스!
와, 역시! 와, 종의 힘이에요, 이거는.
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김강아!
와! 완전. 오, 맞지, 됐지? 야, 지금. 공을 먼저 페이스면에 맞춰서 나간다, 먼저. 공, 아니, 머리 들지 말고, 공부터. 그렇지. 좀 더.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 헤드를 퉁, 퉁, 더. 아니, 손을 쓰지 마.
그냥 쓰지 말고. 이렇게 줘. 봐봐.
자, 이런 느낌이에요. 잘 봐요. 하면 퉁. 그럼 오른손이 같이 있지, 그냥. 퉁. 그렇지. 공 먼저.
아, 언니 터치 들어가십니다.
터치 들어갑니다.
예.
예, 안 가르친다고 하더니 이제 레슨 들어갑니다.
네.
공 먼저 맞춰, 공.
Good shot!
그렇죠.
Good shot!
그렇죠.
Good shot!
Good shot!
야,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붙었어요.
와! 나이스! 그렇게.
나이스 어프로치! 어이, good shot!
Nice, nice. 그러니까 공을 그렇게 먼저 맞춘다고 공을 보고 공을 먼저 또박또박 맞추기 시작해요. 클럽 페이스를 항상 닫지 마. 이렇게 생겼으면 원래 페이스면이 이게 스코어예요.
이거 잘 몰라요.
이렇게 이게 스코어예요. 이렇게 이대로. 자꾸 이렇게 하면 이게 왼쪽이라 많이 나간단 말이야.
아.
그냥 딱 닫혀 놓은 상태 그대로. 조금 더 크게. 근데 이게 여기서 무조건 피니쉬를 짧게 잡지 말고 쳐 이렇게.
꺼야겠다. 쭉. 예.
방향을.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야 돼. 피니쉬를 그 타겟 방향으로. 그렇지.
잘하거든. 내가 잘하는 애야. 긴장하지 말라고, 종국아. 왜 긴장을 하고 그래? 아무것도 아닌 거야.
갈까요?
기대된다.
아. 어머. 어머.
또 클럽 페이스가 닫혔잖아. 클럽 페이스가 닫혔잖아.
글쎄요?
꼭 치기, 이게 봐. 이게 이렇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치고 나서 1인 된다니까. 그럼 이게 바뀌지.
아.
아휴, 그렇지 뭐.
걱정이 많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나 진짜.
자, 현웅 회원님 가겠습니다.
방향 좀 너무 우측이야. 더 왼쪽 봐야 돼요. 더. 지금 우측 그린 끝 봤어.
아, 진짜요?
응. 오케이. 믿고, 믿고 쳐야 돼. 나이스.
나이스.
괜찮은데 우측 짧아요.
더 가야 돼, 더 가야 되는데.
아, 튀었습니다.
아우. On은 on인데?
on이야?
조금 흘러.
네.
좀 약간 짧게 떨어져서 바운드가 간 것 같아.
독돈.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아, 지금 뒷바람이 살짝 있네요.
방향이 너무 상당히 우측. 처음 우측 끝을 봤거든.
아, 그래요? 그 에임 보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떻게 되냐면 가장 쉬워. 볼이 여기 있지.
네.
그럼 뒤에서 내가 저 핀을 볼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렇게 공 있는데 서서 클럽을 볼에 놓고 핀을 봐.
네. 아.
타겟을 보고 그 다음에 스탠스를 서. 그러면 일정하게 그 거리, 방향 스탠스가 좀 잘 정확하게 서지니까.